안녕하세요. 직장인들의 마음교육 마인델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동공격에 대한 이유와 대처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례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팀장님, 저 오늘 집안 행사가 있어서 정시에 퇴근해도 될까요? 어, 그럼. 근데 가기 전에 보고서 메일로 보내주고 갈 거지? 어, 보고서 내일까지 달라고 하셔서 아직 마무리가 안 되었는데요. 어, 그래? 난 당연히 된 줄 알았지. 정시에 퇴근하겠다는 요청을 하셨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불편할까요? 팀장님이 개인적으로 나에게 불만이 있으신 걸까요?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다면 수동공격을 경험하신 거예요. 수동공격은 상대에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바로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하는 얘기를 다른 사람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을 해요. 팀장님이 김대리에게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상황인데 어, 박대리, 이번 프로젝트 김대리랑 작업해볼래? 김대리에게 직접 말을 하지 않고 박대리에게 얘기를 하면 김대리의 기분은 어떨까요? 뭔가 찜찜하지 않을까요? 비꼬는 듯한 칭찬 멘트. 이거 김대리가 한 거야? 보고서가 너무 달라져서 다른 사람이 한 줄 알았지. 칭찬도 아니고 평가도 아닌 뭔가 기분이 이상하게 만드는 멘트. 또 다른 예는 부탁에 거절하지는 않았지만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을 때, 부탁한 일을 자꾸 미룰 때. 예를 들면 팀장님, 저번에 부탁드렸던 보고서 검토 언제쯤 가능할까요? 아, 그래 그래 내가 아직 시간이 없어서 못 챙겼는데 나중에 알려줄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뭐 이렇다 저렇다 말도 없고 자꾸 미루기만 하는 거예요. 부탁한 사람의 마음은 많이 불편합니다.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직접적인 의견을 제시하는 대신에 핑계나 변명을 하거나 모호하게 설명을 하거나 빈정거림으로 대답을 해요. 아니면 정보를 나와 직접 공유하지는 않고 매번 내 상사를 참조해서 그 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이 모든 상황을 보면 직접적으로 나에게 공격적인 멘트를 하거나 행동을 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수동 공격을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불편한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아요. 그것이 특징입니다. 직접적으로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반면에 받는 사람은 기분이 유쾌하지 않습니다. 화가 났거나 싫으면 표현을 하거나 얘기를 하면 될 텐데 괜찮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거절하지도 않아요. 모호하게 답변합니다. 저 내일 오전 열 시에 미팅 가능하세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미팅 초대장을 보내면 답을 안 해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대체 나에게 무슨 감정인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수동공격 왜 하는 걸까요? 첫 번째, 감정 표현이 수용되지 않은 가정 환경에서 자란 경우에 수동공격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님의 양육 방식이나 가정 환경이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거나 드러내는 것이 허용되지 않거나 드러냈을 때 좋지 않은 상황들이 생긴 경우에 그 경험치들이 쌓이면 어른이 되어서도 감정 표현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의 감정을 도무지 읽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부정적인 정서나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 능력이 부족한 경우에 수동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주변 상황이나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부정적으로 느낄 수 있어요. 그럴 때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 감정이 올라오겠죠. 그 대처 능력이 부족하면 직접적인 표현이나 반응을 주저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나 능력이 길러지지 않은 거죠. 세 번째는 갈등 상황 자체를 회피하는 경향이 수동공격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나 확신이 부족한 경우, 갈등을 풀어나가는 능력이 부족한 경우에 갈등 상황을 회피하는 행동을 보일 수밖에 없고 결국은 수동공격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수동공격을 하는 이유는 상대방을 직접 해치고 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보다는 감정 표현 자체가 쉽지 않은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수동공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거예요. 그 감정 표현을 어렸을 때부터 배우지 못했을 거나 부정적인 정서나 스트레스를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지 못해서 반응하지 않는 거죠. 갈등 상황 자체에서 풀어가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회피하는 경우 수동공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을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면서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받는 사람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중요합니다. 수동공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 수동공격을 알면, 이해하기 시작하면 상대의 감정이 보입니다. 수동공격을 당하는 이유는 상대가 감정을 드러나지 않고 모호하게 피하거나 정확한 답변이나 감정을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동공격을 받았을 때 대처 방법은 첫 번째, 수동공격에 대해서 관찰을 합니다. 상대가 나에게 보이는 수동공격 행동들을 하나씩 관찰을 해봅니다. 두 번째, 나의 불편한 감정을 확인합니다. 상대가 어떤 행동을 보였을 때 내 감정의 변화가 어떠한지를 읽어보는 거죠. 세 번째, 상대의 감정을 읽어주기. 상대가 수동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것을 관찰하고 이해하기 시작하면 그들이 감정 표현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감정 표현이 어려운 수동 공격자들이 느끼고 있는 감정을 내가 읽어주면 나도 이해하게 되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 수도 있습니다. 수동 공격이 어떠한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하면 그에 반응하는 나의 마음 상태와 상대방의 마음도 보입니다. 마음은 이해할 때 비로소 열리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델로였습니다.